우승을 향한 열망으로 가득 차야 할 롯데자이언츠의 스토브리그가 다시 한번 사생활 논란이라는 대형 악재에 직면했습니다. 이번엔 팀의 핵심 불펜 자원인 정철원 선수입니다. 불과 한 달 전 수많은 동료와 팬들의 축복 속에서 백년가약을 맺었던 그가 지금은 아내 김지연 씨로부터 차마 입에 담기 힘든 폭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아들의 돌반지를 녹였다는 경제적 문제부터 외도 의심의 언급까지 야구 커뮤니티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됐는데요. 스프링캠프 출국 직전 터진 이 역대급 스캔들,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사건의 시작은 지난 일월 이십사일 밤이었습니다. 정철원 선수의 배우자이자 연예 예능 출연자로 유명한 김지연 씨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충격적인 폭로를 쏟아냈습니다. 평소 행복해 보이던 에스엔에스 피드와는 완전히 다른 내용이었죠. 가장 먼저 팬들을 경악게 한 것은 경제적 갈등이었습니다. 김지연 씨는 정철원 선수가 연봉의 상당 부분인 삼천만 원 이상을 오로지 본인의 유흥이나 사치에 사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대중을 분노하게 한 대목은 따로 있었는데요. 바로 아들의 돌반지와 팔찌였습니다. 폭로 내용에는 아들의 돌반지를 녹인 돈에 사비를 보태 본인의 열 돈짜리 금목걸이를 만들었다고 폭로했습니다. 이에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는 다른 건 몰라도 자식 돌반지 녹여서 아빠 금목걸이 만들었다는 건 진짜 야구계를 떠나 인륜의 문제 아니냐. 연봉이 수억인데 굳이 애 돌반지까지, 이건 도저히 실드가 불가능하다 등이 댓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가장으로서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는 비판이 쏟아지는 대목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정철원 선수가 육아를 외면한 채 수시로 가출을 일삼았으며 심지어 본인이 피해자라며 일방적으로 양육권 소송까지 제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지연 씨는 더 이상 아이의 아빠라는 이유로 참지 않겠다며 법적 대응을 시사했습니다. 이번 사건이 터지자마자 야구 커뮤니티들은 그야말로 폭발했습니다.
보통 선수의 사생활 논란에는 중립기어를 박자는 신중론이 나오기 마련이지만 이번만큼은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특히 폭로가 터지자 야구 팬들과 네티즌들의 제보가 이어진 모양새로 내용이 충격적이었는데요. 결혼 준비 기간에도 정철원 선수가 다른 여성들에게 디엠을 보낸다는 의혹이 제기된 겁니다. 한 팬은 정철원 선수가 여러 사람에게 연락하는 걸 봤다고 말하자 배우자인 김지연 씨는 증거는 이미 차고 넘치지만 다다익선이니 더 보내달라며 강한 자신감을 보였고 이외에 확인되지 않은 루머까지 퍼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롯데 팬들은 비판을 넘어 체념에 가까운 상황으로 이 년 전 큰 홍역을 치른 나균안 선수의 사생활 논란을 떠올리는 이들이 많기 때문이죠. 스프링캠프 가기 전에 사생활 정리 좀 하고 오면 안 되냐, 팀 분위기 다 망치네 라며 실망감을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정철원 선수라는 이름이 주는 무게감 때문에 팬들의 실망감은 이미 걷잡을 수 없이 커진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당사자인 정철원 선수의 입장은 어떨까요? 롯데 선수단의 스프링캠프 출국 현장은 수많은 취재진이 몰리며 질문 세례에 지금은 아들을 위해 말을 아끼는 것이 맞다고 생각한다. 시간이 지난 뒤 입장을 밝히겠다라며 짧은 대답을 남긴 채 출국장으로 향했습니다. 사실상 혐의를 인정하는 것도 그렇다고 적극적으로 부인하는 것도 아닌 모호한 태도였죠. 롯데 구단 입장에서도 이번 사건은 마른 하늘의 날벼락입니다. 지난 시즌 불펜의 핵심이었던 정철원이 사생활 논란으로 흔들린다면 올 시즌 구상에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롯데 구단 측에서는 개인사라 조심스럽지만 법적 다툼이 예상되는 만큼 상황을 면밀히 지켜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음주운전이나 폭행은 아니더라도 도덕적 결함이 있는 선수를 그대로 안고 가는 게 맞느냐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번 사건이 정철원 선수의 경기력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투수는 멘탈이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보직인데 가정 내 불화와 법적 공방 그리고 대중의 비난을 견디며 마운드 위에서 평정심을 유지하기란 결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철원 선수가 아들을 위해 말을 아끼겠다고 한 만큼 양쪽 입장을 모두 들어봐야 한다는 의견도 큰 상황인데요. 이혼 소송 중에는 원래 유리한 쪽으로 폭로가 나오기 마련이다. 법적 결과 나올 때까지 기다리자. 사생활은 사생활일 뿐 경기력으로만 평가하자라는 의견도 일부 존재합니다. 특히 외도 의심 정황이 있다는 김지연 씨의 방식이 다소 과하다는 지적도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고 있는데요. 결혼식 한 달 만에 터진 파경 위기와 폭로전. 정철원 선수는 과연 스프링 캠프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돌아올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논란의 파도에 휩쓸려 쓰러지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정철원 선수가 자숙해야 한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개인사일 뿐이니 경기에 집중해야 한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